예, 안녕하세요. 실력 반등, 주식 반등, 인생 반등의 반등개미입니다. 제가 자정에 촬영을 하고 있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이제 고민되는 것들도 있고 여러분들께 어떤 말씀을, 어떤 코멘트를 드려야 되나 조금 고민을 하다 보니까 지금 이 시간이 됐는데, 우선 오늘 여러분들 뭐 추격하신 분들 계신가요? 그러시면 안 되죠. 제가 어느 지점에서 매수를 하고 어느 지점에서 수익 실현을 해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매수를 할 수 있는지 말씀을 드렸고, 어제 그걸 경험시켜 드렸으니까 이런 장에는 여러분들이 근데 추격 매수 하시면 좀 안 됩니다. 제가 왜 그러냐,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때 이 고점도 돌파하기 힘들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고, 오늘 장 뭐 초반에는 나쁘지 않았지만 장이 후반으로 갈수록 한번 급락이 나왔다가 살짝 회복하면서 끝났습니다. 지금 장은 여러분들께서 막 추격 매수 하셔가지고 크게 수익을 보기는 좀 어려운 장입니다. 조금 보수적으로 관망하시면서 이평선 근처에 있는 것들만 내려오면 매수가 유효하니까 이평선에서 지금 벌어져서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종목들은 조금 조심하셔야 된다고 계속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방송에 푸틴이 설거지 타이밍을 가져갈 거라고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단 올림픽이 끝나가는 그 시점 정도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, 이렇게 바로 설거지 타이밍의 어떤 뉴스들을 내놓을지는 예측을 못했네요. 미장까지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뭐 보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지금 정말 이 자정까지 미장을 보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, 미국도 지금 전쟁 그 불확실성 때문에 조금 빠진 상태에서 좀 빠져가면서 눈치를 좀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영상 아마 촬영해서 올리면 여러분들 내일 이제, 내일이 아니죠. 이제 오늘 장 전에 아마 보고 참고하실 텐데, 여러분들 불확실할 때는 일단 관망하세요. 제가 이때도 아마 뭐 이럴 때도 말씀을 좀 드렸던 것 같아요. 이거 좀 기다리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확실한 저점에서 여러분들 매수시켜서 수익이 났죠. 지금도 뭐 올라갈 수도 있어요. 내일 장이 또 다시 뭐 급변해가지고 푸틴과 바이든이 뭐 화해할지도 모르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조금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올라가면 어쩔 수 없지만 대부분의 종목들 좀 어려울 수도 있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고, 그러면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되느냐라고 말씀을 뭐 물으실 텐데, 우리는 이미 저점에서 한번 잡아서 수익 실현을 했잖아요. 그리고 뭐 수익 중인 종목들도 지금 있고요. 그러니까 뭔가 막 더 추매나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것보다 조금 추세를 조금 더 보고 진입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번에 좀 큰 폭락이 나올 수도 있는 타이밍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기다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단 뭐 제가 여러분들께 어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린 것 중에 하나가 추세가 변한 게 없다고 말씀드린 게 있죠. 금리 인상과 인플레와 리오프닝 주들만 만약에 이평선까지 다시 내려오면 1차 매수 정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건, 예, 뭐 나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그 정도만 보시고 그 외에 다른 종목들은 섣불리 잘못 잡으시면 조금 어려움에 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연준 의사록이 공개가 됐는데 관심 있는 분들도 계시고 뭐 없으신 분들 난 그런 거 모르겠어 라고 하신 분들도 계시겠죠. 그래서 제가 근데 체크는 해드리겠는데 연준 의사록 공개되기 전 어제 영상이죠. 제가 올린 영상에 말씀을 수차례 드렸고 대문 이미지에도 제가 박아 드렸어요. 여러분들 잘 모르실까봐. 인플레와 금리 인상 추세는 변한 게 없습니다. 그리고 reopening도 추세가 변한 게 없습니다. 즉 연준 의사록에도 지금 인플레 이야기가 73번 이상이 나왔고 금리 인상 얘기도 70번 이상이 나왔습니다. 그 추세는 변하지 않으니까 그 말인 즉슨 장은 이게 폭락, 만약에 전쟁으로 인해서 폭락이 나오고 반등이 나오더라도 어떤 그 전고점들 자꾸 넘어가는 것들은 그런 종목들은 많지 않을 거예요. 계속 저점을 낮추고 고점을 낮춰가는 흐름 속에 있을 거다. 제 생각으로는 올해 8월, 10월까지는 계속 그럴 가능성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쉽사리 전고 돌파 추격 매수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꼭 기억해 주세요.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영상 한 1월 내내 말씀을 드렸고 2월에도 지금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니까 귀에 딱지 앉으신 분들도 그냥 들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 우리 장은 아마 금리 인상은 제 생각으로 0.25, 뭐 0.25 정도 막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데 0.5 정도로 좀 강하게 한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. 그러면 우리 장은 어떻게 될 것이냐, 아마 시행되는 순간 조금 더 빠질 거예요. 빠지고 차라리 한번 훅 빠지고 다시 회복을 좀 다시 그 빠지기 전 지점까지 회복을 하면서 횡보를 약간 하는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말씀드릴게요. 뭐 이건 아니지만 이렇게 있으면 만약 시행이 되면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거죠. 이렇게 훅 빠졌다가 또 며칠 있다 이렇게 급하게 올라간다기보다는 금리 인상 되면 이렇게 바로 회복하지 못해요. 이런 경우는 약간 이제 전쟁하고 전쟁이 뭐 이렇게 진짜 터졌으면 약간 이런 식으로 회복이 가능해요. 근데 금리 인상 되면 뭐 이런 약간 폭락이 나오고 옆으로 조금 밑으로 흐르다가 천천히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게 너무 많이 올라갔네요. 한 이 정도. 이 정도까지 찍고 다시 천천히 이런 식으로 갈 확률이 좀 큽니다. 그래서 이 정도만 알아두시면 되고, 너무 먼 이야기까지는 뭐 여러분들이 지금 아실 필요는 없으시고, 3월 금리 인상은 예고되어 있으니까 장은 계속 어려울 거라고 생각은 하시고 장행 매매에 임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모멘텀은 지금 리오프닝, 확실한 이제 뭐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리오프닝 정도라고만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것 중에서 이제 화장품 주를 말씀을 드렸죠. 뭐라고 말씀드렸냐고, 관망하시라고 <laughs> 말씀드렸는데 오늘 화장품 주들이 올랐어요. 올랐는데 제가 <clears throat> 대신 화장품 중에서 제일 안정적으로 괜찮은 종목은 코스메카 코리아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이 종목을 잘 모르지만 제일 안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렸고, 여기서 말씀드렸고, 그 다음날 이 저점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10몇 프로 수익까지 보셨 수도 있으시고, 지금 가지고 계셔도 한 5%, 한 8% 이상의 어떤 수익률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뭐 아마 내일 장이 안 좋으면 또 빠지겠죠. 당연히 또 빠지겠는데 뭐 220일이나 121선 다시 닿을 수도 있는데, 이게 만약에 눌림이 이 약간 이 시가를 깨지 않거나 최소한 이 저점을 깨지 않으면, 이 사이에서 조금 횡보를 하다가 좀 이렇게 크게 갈 수도 있습니다. 크게가 엄청 크게가 아니라 한 이 정도까지죠. 17,000원까지 그 이상 갈 수도 있긴 하지만 그 정도로 보시면 되는 장입니다. 이게 장이 좋으면 엄청 갈 수도 있지만 일단은 그렇게만 보시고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안 올라가면 이게 <clears throat> 441선과 한 121선 사이에서 좀 길게 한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횡보를 하다가 다 물량을 소화시키고 나중에 좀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너무 이제 막 단기간에 큰 수익률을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약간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게 만약 이 사이에서 꽤 길게 횡보하면 어느 정도 파시고 나중에 441선을 확실히 돌파할 때 여러분들이 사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왜 그리고 코스메카 코리아가 괜찮냐고 말씀드렸냐면, 제가 한국화장품 제조 이런 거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죠.
그 화장품 어제도 그렇고, 예, 화장품 종목 분석해드린 영상 보시면 그랬어요. 제가 이게 한번 슈팅은 날 수 있다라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어요. 대신 슈팅은 날 수 있는데 다시 꼬리를 달고 길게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, 뭐 그 말씀을 듣고 나는 뭐 여기 121선 손절을 잡고 그냥 진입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슈팅봉에 뭐 슈팅을 잘 드셨으면 잘 하셨습니다. 뭐 반등개미의 어떤 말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들께 수익 나셨으면 잘 하신 건데, 제가 슈팅을 날 수 있는데 빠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말씀을 좀 드렸던 거고, 이런 건 추가 매수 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코리아나도 제가 똑같이 말씀드렸죠. 이게 슈팅이 한번 날 수 있다. 근데 났다가 크게 빠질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렸죠. 화장품 제조도 올라가도 3%인데 이 정도죠. 코스메카 코리아 근데 훨씬 누가 봐도 안정적인 자리에 있습니다. 많이 올라가진 않았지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역시 코리아나나 화장품 제조는 지금도 차트가 좋진 않아요. 이게 근데 더 좋아지려면 더 강해야 됩니다. 뭐 바닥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이거를 매매하시려면 정말 강해야 돼요. 최소한 이게 220일이나 441선 지지는 받는 걸 보시고 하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지금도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떻게? 제주항공처럼. 제주항공도 제가 여러분들께 분석을 드리고 괜찮다고 말씀을 드렸고, 오늘도 역시 근데 파동이 컸어요. 이거는 잘 올라가다가 갑자기 한번 쏟더라고요. 네, 장이 안 좋아서. 근데 이것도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이 코리아나나 뭐 이런 약간 뭐 다른 화장품 제조 같은 종목도 올라간다면 여러분들께서 안정적으로 할 수 있다면 최소한 뭐 120일이나 220선 이 정도의 지지는 보여줘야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다라고 제가 코멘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, 리오프닝 관련 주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파라다이스도 말씀드렸죠. 이것도 뭐 이렇게 지지 이 정도 최소한 이 정도 지지는 해줘야 여러분들이 안정적으로 수익을 거둘 수 있다. 여기서 이제 잡으셨으면 뭐 큰 수익은 아니지만 3%, 한 5, 6% 정도 안정적으로 꼭 수익이 나는 거죠. 뭐 강원랜드도 있죠. 네, 강원랜드도 지금 있고, 뭐 이런 자리여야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거고, 자, GKL은 여러분들께 말씀을 잘 안 드렸는데 GKL도 지금 차트가 이제 지지를 받고 있어요. 최소한 이 정도 지지를 받고 있으면 121선 정도 손절을 잡고 한번 이평선까지 한번 보실 수 있겠죠. 예, 15,000원. 이게 근데 지금은 차트로 봤을 때 만약에 여기를 뚫어내면 이거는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. 뚫어내면 한 17,000원대까지도 볼 수 있고, 만약에 진짜로 만약에 세력이 큰 맘 먹으면 이 전고까지도 가능하지만 거기까지 보는 거는 조금 위험할 것 같고, 지금 보시면 121선 정도 손절을 잡고 여기에 이평선 한번 돌파나 이 이평선까지만 보시는 것도 좀 유효하지 않을까라고 코멘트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께 뭐 대형주 가끔 분석해 드린다 그랬는데, 일단 현대차 한번 분석해 드릴게요. 현대차 여러분들 뭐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. 현대차도 제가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, 이 저점에서는 한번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던 것 같아요. 제가 분석이라 써놓지 않았는데 짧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온 지금 모양새인데, 이 전고까지 여러분들 언제 갈까, 갈 수 있을까라는 이제 고민, 고점에 물리신 분들 뭐 있으시겠죠. 근데 전고 갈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참 이게 어떻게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방송이면 여러분들께 좀 물어보고 재밌는 이야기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좀 이거는 시간이 걸려야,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여러분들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아무튼 뭐 저 혼자 묻고 저 혼자 답을 해보겠는데, 현대차 전고점 갈 수 있을까요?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저는 전고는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현대차. 근데 시간이 문제예요. 제가 생각했을 때 제 계산법으로 뭐 여러분들께 제 계산법을 뭐 지금 다 복잡한 것들을 알려드릴 수는 없지만, 저는 현대차 전고는 갈 수 있는데 다시 터치하려면 3년 반 정도 봅니다. 예. 뭐 그 전에 가면 뭐 더 좋겠지만 <laughs> 3년 반 정도는 기다리면, 전고는 다시 한번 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, 만약에 이 전고를 넘잖아요. 현대차가 이 전고를 넘으면 제 생각으로는 50만원에서 60만원 사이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. 저는 현대차를 그렇게 봅니다. 예, 현대차 그래서 물리신 분들께 뭐 좋은 이야기인지 나쁜 이야기인지 사실 모르겠어요. 근데 제 분석으로는 한 3년 반, 3년에서 3년 반 좀 넘으면 전고 다시 갈 수 있고, 뭐 그 전에 갔으면 좋겠고, 만약 전고를 크게 만약에 넘어가면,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넘어가면 한 50만, 그러니까 길게 좀 더 보면 50만, 60만까지도 가능하다고는 보는데, 예, 그 정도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러면 이게 <clears throat> 잡아놓고 어디서 잡아야 되느냐 고민을 좀 하실 거잖아요. 제가 봤을 땐 이 441선 수없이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이 아마 박스권 21만 8천원에서 여기, 제가 봤을 때 여기 박스권 넘어설 것 같거든요. 아마 움직인다면, 좀 좋게 움직인다면 제가 봤을 때 23만 원에서 제가 봤을 땐 저점 한 16만 8천원. 그러니까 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면, 근데 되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는 큰 파동일 거예요. 뭐 이렇게 급등하고 막 급락하고 이런 것보다는 이 정도 선에서 <coughs> 죄송합니다. 예. 아마 이 정도 선에서 아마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. 이렇게 하고 뭐 떨어졌다가 좀 올라갔다가 여기 살짝 돌파하는 듯 하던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척 하고 다시 내려오고, 아마 이런 파동으로 거의 3년 가까이 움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제 생각은 그런데 뭐 다른 의견도 있으실 수 있겠죠. 그래서 현대차는 그 정도 3년 존버 정도는 하셔야 전고 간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HMM 댓글로 말씀 주신 분이 계셨는데, HMM이 여러분들 이 전 이름 아시나요? 현대상선인 거? 현대상선은 제가 2016년도에 잡았습니다. 이건 얘기하면 진짜 긴데, 2016년도에 제가 어느 정도였죠? 2016년도 한 6,000원대 정도 제가 잡았어요. 이거는 올라갈 줄 알았거든요. 이게 정말로 제가 올라가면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라고 그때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조금 지금보다는 제가 주식을 정말 잘할 때는 아니었어요. 보는 눈 모멘텀은 확실했는데 이 기간을 예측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2016년도에 잡았는데 이게 4,000까지 가는 거예요. 한 6,000원 정도 잡았는데, 와, 버티다 버티다가 이렇게 갈 듯 하더니 아마 제가 이때 정도에 아마 그냥 털고 나왔던 것 같아요. 털고 나왔는데 그 뒤로 쫙 보내더니 이제 이런 파동이 나왔죠. 저는 이런 파동이 나올 건 알았거든요. 그래서 현대상선 HMM을 샀던 건데, 아무튼 정말 미친 듯이 올랐죠. 그러면 지금 HMM은 여러분들 이 전고 갈 수 있을까? 이거는 이거는 잘 모르겠어요. 이거는 제가 이렇게까지 다시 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, 이거는 저점이 지금 살 타이밍은 아니에요, 여러분. 이게 조금 더 올라가더라도 올라갈 수도 있어요. 올라갈 수도 있지만 저는 아직 안 할 것 같습니다. 저는 만약에 HMM을 다시 한다고 하면 이 선 있잖아요. 지금 16,000원대, 17,000원에서 한 16,000원대까지 내려오면 이 지금 이 선 있잖아요. 이 정도. 이게 지금 16,900원, 16,800원인데 조금 밑에까지도 볼 수 있어요. 16,000원 한 초반대까지 내려온다면 아마 뭐 그때를 저점으로 잡겠죠. 근데 그 저점에 잡으면 여러분들 어떤 현상이 일어나면, 저점에 잡으면 그냥 이렇게 흐를 수도 있어요, 여러분들. 계속 이 저점에서 큰 파동 없이 그냥 시간이 무지막지하게 가는 거죠. 제가 8,000원에 잡았다 그랬잖아요. 뭐 한 6,000원, 8,000원, 예, 8,000원에 잡아가지고 이 시간을 버텨서 이제 가는 건 상관이 없는데, 저한테는 지금 시간이 되게 아깝죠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추천드릴 수는 없는데, 이게 아마 지금 역배열이잖아요. 지금 역배열이었는데 이게 정배열로 다시 바뀐 타이밍이 올 거야. 2006만 6천까지 떨어졌다가 긴 시간 보냈다가 이게 이제 지금 정배열이죠. 근데 역배열로 떨어졌다가 역배열이 됐다 다시 정배열로 바뀌는 타이밍, 그 타이밍에 HMM은 다시 한번 시세가 조금 날 수 있습니다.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지만 그때를 저점으로 잡으시고, 다시 올라갈 때 타시면 조금 수익 거둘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지금 정배열인데 역배열로 떨어졌다가 다시 정배열로 바뀌는 타이밍, 좀 긴 시간이 걸릴 텐데 그 타이밍이 HMM의 다시 매수 타이밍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면서 지금 20분이 거의 다 돼가네요. 오늘 그럼 여기까지 하겠고, 여러분들 뭐 보시는 분들 장 대비 잘 하셔서 너무 덤비지 마시고 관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반등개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